다음 순서는 임재진 정책기획관님 토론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 정책기획관 임재진입니다. 아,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아, 우애자 위원님께 먼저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주제 발표를 해주신 한자녀 더갖기 대전운동본부 오국희 본부장님, 그리고 한국난임가족연합회장 박춘성 회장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제가 들으면서 어쨌든 시에서 정책을 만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 되게 뭐 죄송스러운 마음도 많이 들고요. 그리고 또 되게 책임감도 많이 느끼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 자리는 아, 실제 에, 아까 잠깐 오국희 본부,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 인구정책과 관련된 그 제도적인 법률 조례 이런 것들은 사실 이게 다양하게 여러 부로 파편적으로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오늘 말씀 이제 다 들어보면 너무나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도 있고, 그러면서 제가 쭉 들으면서 딱 하나 떠오르는 거는 안치환이 분의 노래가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 뭐 이 노래가 또 떠올랐고요. 사실 사람이 사는 그거에 맞춰서 모든 그 도시가 형성되고 거기에 모든 뭐 교육부터 해서 인프라가 다 맞춰지는 거거든요. 근데 최근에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인구가 일단 그동안 확장 정책으로 이제 많은 것들이 맞춰져 왔는데 지금은 그게 이제 감소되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많은 정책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래서 좀 근본적인 변화가 좀 생기는 그런 시점이 된 것 같고요. 그 관련해서 아까 어 다양한 법들 중에서 대표적인 것들이 보면은 각 시도에서는 오늘은 저 위원님께서 인구정책 관련된 기본 조례를 만든 취지에 맞춰서 제가 좀 설명을 좀 그렇게 압축해서 말씀드리면, 어, 시도별 아까처럼 이제 다양한 조례들이 다 있어요. 있는데 그중에 저희들도 대전시도 사실 조례가 없는 게 아니고요. 저출산, 뭐 고령화 사회에 관련된 지원 조례로 해가지고 대부분의 시도가 그런 개념으로 해서 조례가 형성돼 있고, 이런 어떤 부분들이 그 인구 정책은 사실 그 다양한 뭐 출산 장려 뭐 이런 한 가지 부분이 아니라 오늘 뭐 다양한 말씀 주셨지만 뭐 오국희 본, 뭐 본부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부분 중에 뭐 조례가 없는 건 사실 아니고요. 오늘 이 자리는 그 조례가 다양하게 있지만 좀 더 그 담아낼 수 있는 어, 인구 정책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담아낼 수 있는 큰 틀의 조례를 한번 만들어보자, 그런 취지로 어, 우애자님께서 자리를 마련해 주셨고, 저희들 입장에서 사실 한번 죄송스럽지만 그래도 의원님께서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발벗고 나서주셔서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 인구정책 티에프 큰 틀에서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오늘 만들려고 하는 인구정책 기본조례 그 플랫폼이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국희 본부장님 말씀 그 부분이고, 그리고 난임 지원 부분에 있어서도 어떤 좋은 말씀 저 참 들었고요. 이렇게 실질적으로 정말 필요한 분들한테 정책이 투입되는 어떤 키포인트가 있는데, 어, 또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그리고 김성식 다문화센터장님께서 말씀하신 이 접근 방법인데요. 수직적으로, 아니, 수, 수직적으로 출생과 사람이 태어나서 생, 생애 주기별로 맞춰서, 어, 접근하는 그런 정책 방식이 있고, 사실 오늘 여기 오시면 이제 다문화 관련된 있다 보니까 아, 다양한 어떤 분들이 오셔서 수평적 인구 이동, 사실은 그 국내에서 이동보다는 지금 글로벌하게 이동되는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 그것도 맞는 말씀이시고요. 그래서 그 정책 자체가 되게 그 글로벌하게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고, 사실 이런 부분은 그 사람에 대한 존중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람이 그것보다 아름답다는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부분인데, 이게 무슨 뭐 잘 살고 못 살고 문제도 아니고 어느 나 국적의 문제도 아니고 결국에는 사람이 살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방법에 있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자리가 됐고, 그리고 박희래 센터, 통합센터 센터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인간존중 인문교육에 대한 필요성, 저도 백 퍼센트 공감하고 있습니다. 저도 실제 제가, 저는 아이가 지금 둘 있고, 저는 육남매 중에 막내로 태어났어요. 예전에는 그래도 많이 커가지고 그 안에 북적북적 하면서 인성교육도 같이 만들어지면서 왔는데, 요즘 스마트폰 이런 거 때문에 굉장히 이게 단절돼 있거든요. 그런 말씀에 되게 감사하고, 그리고 주현석 작가님 말씀하신 부분은 저희 대전시가 이천십팔 년도에 백오십삼만을 이천십칠 년도 백오십삼만까지 찍었는데, 세고 많은 그 시, 광역시 인구가, 근데 이천십팔 년 이월에 백오십만이 일단은 감소가 됐고요. 무너졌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백사십구만이 또 저지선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아까 저 본부장님 잠깐 말씀 백사십구만으로, 근데 사실 앞선 얘기지만 지금 백사십일만에서 올해 안으로 사실 백사십팔만도 조금 흔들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 부분의 이유에 있어서는 인구가 감소하는 부분은 대전시만의 문제는 절대 아니고요. 다만 이제 전체 전국적인 문제인데 아까 얘기했지만 출산율 자체가 전국 평균보다 영 점 구오, 전체 평균 영 점 구팔에서 영 점 구오로 떨어졌다는 건 정말 저희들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저도 느끼는 부분이고, 사실은 그 이외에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세종시의 이제 유출 문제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사실은 그 도나 이런 어떤 자치단체 경계선으로 사실 너무 접근하면 되게 암울하긴 한데, 사실 인접도시에 우리가 또 하나 사십만 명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슬픈 거는 또 아니라고 생각은 돼요. 이 경제권이 백, 전에 백오십삼만에서 조치원에 한 십육만도 안 됐던 걸 백육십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인접한 도시가 세종까지 백삼십오만, 지금 사십만 육박하기 때문에 대전과 세종의 어떤 경제권을 어떻게 잘 통합해서, 어, 이렇게 그 정책을 만들어 간다 보면 백육십만이 사실 백팔십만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저희들도 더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고, 단순하게 뭐 지자체 경계선 갖고 따지는 거는 좀 그거는 좀, 좀 넓게 봐주실 필요가 있어서, 그래서 대전과 세종이 어떻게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찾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아까 주현석 작가님 말씀하시는 대세종시로 이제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대전이 왜 좋아야 되는지 설명을 좀 홍보라든가 것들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는 말 저도 절실히 공감하고요. 어쨌든 간에 그 원인은 근본적으로 따져보면 좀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지만 세종시로 넘어갈 때 신도시가 설립되다 보니까 대전의 전세가 보통 삼십오 평에 한 이억 할 때 세종이 일억대 초반으로 막 있었거든요. 지금도 좀 그 전세값이 떠다 보니까 이전이 많이 됐고, 한참 대전의 그 세종 쪽에 아파트 건설이 많다 보니까 분양 뭐 여러 가지에서 많이 갔고, 그 기간 동안에 대전에는 아파트 분양이 많이 없었고 신규 아파트가. 지금의 그 약간 역전 현상이 좀 있긴 있어서 다시 회귀하는 인원이 에, 작년부터 해갖고 조금씩 또 늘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단순하게 세종과 우리를 이렇게 서로 갈등 관계로 이렇게 경쟁 관계로 너무 볼 건 아닌 것 같고, 큰 틀에서 정말 또 하나의 한 사십만 인구가 형성됐다 보면 전체가 이제 어쨌든 또 유기적으로 양쪽의 어떤 여러 가지 정책들을 펼치면 대전이 갖고 있는 백오십만의 그 힘이 있거든요. 그 올해가 대전시 뭐 출범 칠십 년, 저 청년 대전광역시 삼십 년인데 대전시라는 본질을 가진 게 이제 서른 살이 되는 거거든요. 그만큼 세종시하고 다른 문화 인프라라든가 우리는 스스로 좀 부족하다고 하지만 그런 경쟁력이 좀 있어서 서로 세종시하고 보완하면은 장기적으로는 뭐 백구십, 이백만까지의 도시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그런 부분은 저희들도 더 고민하고 여기 오신 많은 분들도 같이 좋은 말씀들을 앞으로 계속해서 주시면은 서로 상생해서 이렇게 가시는 방법을 찾도록 저희들 할 거고요. 오늘 어, 다양하게 주신 부분들은 사실 어, 다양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너무나 입체적이고 총체적인 문제로 접근할 수밖에 없는 게 인구정책이라고 생각하고, 끝으로 그런 부분들의 어떤 걸 여러 개별법, 개별 조례들에 있던 부분들의 어떤 나름대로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는 인구정책의 기본 조례라는 부분들을 또 만들어 주시려는 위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또 그런 부분들을 그 틀에서 담, 담고 또 세부적인 건 또 세부적인 부분대로 이렇게 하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상 말씀, 제 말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임재진 정책기획관님 잘 부탁드립니다.